오늘은 다용도 밀가루 준비했다. 밀가루로 할 수 있는 간단하고 맛있는 3가지 요리 만들어봤다. 첫 번째는 감칠맛 고추잡채 밀전병. 밀전병은 강력분 1과 2분의 1 종이컵, 물 1과 3분의 2 종이컵 넣고 거품기로 골고루 섞어주고 소금 2꼬집 추가, 체에 내려 곱게 만들고 냉장고에서 30분 숙성. 그 다음 빨간 파프리카 1개는 속을 발라내고 밑둥 잘라서 0.4cm 두께로 채 썰어서 담고 표고버섯 큰거 4개는 줄기를 정리하고 0.3cm 두께로 편 썰어서 담고 양파 반개는 살짝 굵게 채 썰어서 담고 풋고추 큰거 6개는 반을 갈라서 씨를 털어내고 0.4cm 두께로 채 썰어 담았다. 대파 4분의 1개는 0.5 두께로 쫑쫑 슬라이스해서 볶음팬에 바로 담고 통마늘 2개 다져서 담아주고 그 다음 소고기 양지 200g은 결 반대로 편 썰어서 0.5 두께로 채 썰어 그릇에 담고 양념은 후추 약간, 소금 2꼬집, 미림 1스푼 넣고 골고루 버무려줬다. 밀전병은 약불에 올려서 식용유 약간 두르고 달궈주면 식용유 따라내고 키친타올로 닦아서 반죽을 한 스푼 떠서 넣고 동그랗게 골고루 손바닥 크기로 펴주고 4장씩 구워내고 색깔 나면 뒤집고 쟁반에 펴서 식혀주고 식으면 쌓아줬다. 중약불에 볶음팬 올려서 식용유 5스푼 넣고 볶아서 파 마늘기름 내주고 마늘이 색깔나기 시작하면 칼칼한 고춧가루 2스푼 넣고 볶아서 고추기름 내주고 고소한 향이 올라오면 소고기 넣고 중불로 올려서 3분 정도 충분히 볶아주고 소금 2꼬집 추가. 소고기가 익으면 야채 모두 넣고 1분 정도 볶아주고 진간장 2스푼, 감칠맛 굴소스 2스푼, 설탕 반 스푼, 후추 약간 넣고 표고버섯이 익을 때까지 볶아주고 숨이 죽으면 불을 꺼줬다. 접시에 담아서 통깨 살짝, 밀전병 준비해서 싸먹으면 얼큰한 소고기와 야채의 감칠맛이 담백한 밀전병과 잘 어울렸다. 두 번째는 얼큰한 김치수제비. 먼저 멸치육수, 물 2리터, 국물멸치 15마리, 다시마 손바닥 크기 한 장 넣고 중불로 끓여주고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여서 30분 끓여줬다. 그 다음 수제비 반죽은 당뇨분 2 종이컵, 소금 2꼬집, 물 3분의 2 종이컵 넣고 설렁설렁 반죽을 섞어주고 식용유 1스푼 넣고 손으로 쫀득하게 충분히 치대준 후 뚜껑이나 랩을 씌워서 30분 숙성해주고 양파 4분의 1개는 살짝 굵게 채 썰어 담고 애호박 3분의 1개는 0.5 두께로 편 썰어서 같은 두께로 채 썰어 담고 감자 100g은 4등분이나 2등분해서 0.3cm 두께로 편 썰어 담고 대파잎 4분의 1개는 0.5 두께로 어서 썰어 준비했다. 통마늘 3개는 다져서 따로 담고 햄 120g은 덩어리지게 으깨줘서 담고 묵은지 반주먹은 1cm 넓이로 송송 썰어 준비하고 시간 되면 육수 건더기 건져내고 중불로 올려서 햄과 마늘, 김치, 감자 넣고 양념은 고추장 크게 1스푼, 고소한 된장 1스푼, 국간장 1스푼 넣고 잘 풀어주고 끓어오르면 양파, 애호박 넣고 수제비 반죽은 넓게 펴준 후 한입 크기로 뜯어서 넣어줬다. 간 한번 보고 후추 약간, 고춧가루 1스푼, 대파 넣고 3분 정도 끓인 후 수제비가 익으면 불을 꺼줬다. 그릇에 담아서 얼큰하고 칼칼한 국물, 쫀득한 수제비는 쌀쌀한 날씨에 몸을 풀어줬다. 세 번째는 은은한 호박찐빵. 스텐볼 준비해서 중력분 300g 체에 내려주고 분말 이스트 4g 넣고 베이킹파우더 3분의 1스푼, 소금 4분의 1스푼, 설탕 4스푼, 따뜻한 물 2분의 1 종이컵, 따뜻한 우유 2분의 1 종이컵 넣고 골고루 버무려주고 어느 정도 뭉쳐지면 식용유 2스푼 넣고 10분 정도 골고루 반죽해서 도우가 거친 면 없이 매끈해질 때까지 반죽하고 동그랗게 만들고 랩을 씌워서 따뜻한 전기밥솥에 올려 수건을 덮어서 1시간 숙성시켰다. 호박 스프레드는 중약불에 볶음팬 올려서 0.5 두께로 썰은 늙은 호박 600g 넣고 물 종이컵 반개 넣고 뚜껑 덮고 푹 끓이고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주걱으로 으깨서 섞어주고 우유 종이컵 반 개 넣고 계속 저어주면서 으깨주고 중간에 호박 먹어보고 설탕 3스푼, 다진 생강 반 스푼, 계피가루 5분의 1스푼, 소금 3꼬집 넣고 계속 졸여서 농도를 내주고 호박이 퍽퍽한 농도가 나면 불을 꺼줬다. 숙성된 반죽은 손가락으로 찔러서 가스 빼주고 길게 넓게 펴서 반을 자르고 8등분해서 손가락으로 눌러가면서 동그랗게 펴서 준비하고 호박을 크게 한 스푼 떠서 넣고 오므려주면서 접히는 부분 꼬집어서 마무리하고 동그랗게 모양 잡고 종이호일 준비해서 위에 올려주고 찜통물이 끓어오르면 찐빵 올리고 뚜껑 덮고 총 7분 쪄줬다. 시간 되면 꺼내서 접시에 담아주고 겨울에 먹는 따끈한 호박찐빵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맛있다.